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에이엠 천오백구십 킬로헤르츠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김정일 해설위원의 시사해설. 세상을 넓게 봅니다. 삶의 지평이 넓어집니다.
시사해설입니다. 역사적인 기후변화 정상회담이 오늘부터 파리에서 현재 열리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약 백오십 개국의 정상들이 참석을 하고 있고 백구십오 개국의 대표, 환경 전문가 또는 activist 한 사만 명 정도가 지금 파리에 모여 있습니다. 이 거대한 국제회의인데 이 목적인 사실은 단순합니다. 지구 온난화를 막자, 이거죠. 인간이 만들어내는 그 탄산가스가 지구에게 그 그린하우스 현상을 빚게 되고 이것 때문에 기온이 상승한다 하는 것은 뭐 이미 상식입니다. 또 재난 초래가 이것 때문에 이미 진행이 되고 있고 앞으로 더 무서운 재난이 올 것이다 하는 예상도 이미 나와 있습니다. 이걸 막자는 것이 이제 이번 회의의 목적인데, 그러나 이걸 이제 실천에 옮기는 데는 매우 복잡한 문제, 또 많은 난관들이 앞에 놓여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이유는 각 나라마다 사정들이 다르고 또 이 이슈에 대한 나라마다의 그 이해도라든가 지지도라든가 이런 것이 상이합니다. 또 현실적으로 이걸 강제 규정을 만들어야 되는데 국제 조약을 만든다든가 하는데 많은 난제가 따르고 있습니다. 이미 국제사회는 이 기후 변화로 인한 무서운 결과를 인지하고 있죠. 또 해결해야만 한다는데 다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미국 같은 경우에는 꼭 그런 것만도 아닙니다. 미국은 사실 최대의 탄산가스 배출국인데 미국 내 보수계 공화당 쪽에서는 이것이 인재가 아니다, 그런 주장과 강력한 반대가 현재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최근에 환경과학자들이 그 낸 리포트를 보면은 공통적으로 이 지구 온난화 현상이 이미 진행되고 있고 마이애미 해면 수위도 올라갔고 오스트레일리아의 혹서도 이 원인이다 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천십오 년 금년이 지구 생성 이후에 가장 더운 해가 될 것이다. 이제 그런 기록도 이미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파리 회담이 이 어려운 문제들을 얼마나 잘 해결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이 이제 문제죠. 여러 가지 예상과 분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대체로 이번 회담이 end point, 종착점이 되지는 어려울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터닝 포인트, 전환점은 될 것이다. 그런 기대와 동의가 있습니다. 이 과거에 두 번의 그 획기적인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제대로 잘 되지를 않은 것이 이제 문제인데, 그 첫 번째 기회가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있었던 그 교토 프로토콜, 교토 협약이라고 그러죠. 어, 당시에 지구 온난화를 막기 위해서 이 카본, 탄산가스를 내리는데 모두 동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현실적으로 그 당시에 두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선진국들이 이제 동의를 하고 실천에 옮기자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그 개발도상 국가들, 어, 주로 중국, 인도, 어, 많은 그 탄산가스를 배출하는 나라들인데 이 개도국들이 여기 합의를 하지 않았던 것이 문제입니다. 또 한 가지 원인은 빌 클린턴이 문제였습니다. 이, 이 안을 상원의 비준을 위한 시도조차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시도를 해봤자 부결될 것이 뻔하기 때문에 이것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기회가 왔는데 그것이 이천구 년도 코펜하겐 회의였습니다. 아, 당시에는 이제 개발도상국들도 다 이 탄산가스를 줄이는데 합의를 했습니다. 그런데 법적으로 이 강제 규정을 도출하는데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여기에 이제 설왕설래하다가 결국 실패를 하고 말았습니다. 아, 그렇다면 두 번이나 다 실패를 했는데 아, 이번 파리 회담은 뭐가 좀 다른 것이 있는가, 이제 그런 의문이 나올 수가 있죠. 아, 몇 가지가 다른 것이 있는데 하나는 아, 미국, 중국, 아, 가장 많은 탄산가스를 배출하는 두 나라입니다. 아, 이 두 나라가 작년에 따로 만나서 이 카본을 줄이는데 합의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것이 이제 하나의 희망적인 요소로 어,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미국에서 배출하는 한 이십팔 퍼센트의 탄산가스를 줄이겠다. 주로 화력발전소 또는 자동차 배기 규정 이런 것을 강화해서 어, 실시하겠다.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시진핑은 이천십칠 년부터 시작을 해서 이천삼십 년부터는 탄산가스 배기를 줄이도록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또 두 번째 다른 점은 이번에 파리 회담 참가국이 한 백칠십 개국 정도 되는데 이 백칠십 개국이 결과적으로 지구상의 그 carbon emission, 오염을 만드는 나라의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이 백칠십구 개 나라들이 다 그 각각 자국의 탄산가스 배출 감소 계획 이런 안을 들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탁상공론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 회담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는 것이 그 이런 원인들 때문입니다. 이 개략적인 목표는 현재 수준에서 어, 기온이 섭씨 이 도 이상 상승하는 것을 어떻게든지 막아보자. 아, 이것이 이제 목표입니다. 그 이상이 되면은 어, 자연 재해가 이제 가속화될 것이다. 그런 얘기죠. 어, 그러면 뭐 우리가 흔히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허리케인이라든가 홍수, 더위, 가뭄 어, 이런 게 이제 더 빈발하게 닥치고 그렇게 되면 이제 식량 부족이라든가 생태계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또 우선 그 해면 수위가 이제 올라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섬이라든가 도시가 침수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목적이라든가 목표라든가 이것은 이제 명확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실천에 옮기느냐, 그 실현하는 데 이제 난제가 있는 것이 문제입니다. 그 난제들을 몇 개 꼽아보면은 첫 번째는 그 위반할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이거죠. 어, 위반국에 대해서 제재 사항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죠. 모두가 다 주권국입니다. 그러니까 제재하는 방법상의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어, 예를 들어서 중국이 지금 실제 석탄 사용이 우리가 이만큼이다 하고 보고를 하고 있는데 일각에서는 이 보고한 수치보다 십칠 퍼센트나 더 많이 사용을 하고 있다. 그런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누가 감독하고 누가 제재를 할 것이냐, 이런 게 이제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국제사회가 이걸 실천에 옮기기 위해서 소위 그 legally binding, 법적인 구속력을 가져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 문제가 또 있죠. 어, 법적인 구속력을 가지려면은 조약을 만든다든가 그래야 되는데, 조약을 만들게 되면은, 국제조약을 만들게 되면은 국내 의회에서 이제 비인준을 해야지 않습니까? 이것도 또 문제고, 우선 미, 미국의 경우가 당장 문제입니다. 어, 상원에서 이제 삼분의 이 선의 인준 통과가 거의 불가능한 상황이죠. 어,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공화당의 경우에는 석탄 산업주들의 출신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이쪽에서 반대가 극심하고, 또 일부 보수계 의원들은 기업의 그 경제적인 부담, 그 에너지가로 인한 경제적인 부담이 너무 높지 않느냐. 그럼 이것이 결과적으로 소비자가 부담이 되고, 어, 따라서 이것이 국가 경제 성장에 저해 요인이 된다. 아, 그래서 이것을 아주 어, 강력하게 반대하는 의원들이 예, 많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미국의 경우에는 아이러니컬하게도 조약의 형태로 법적 구속력을 갖는 것보다는 어, 자발적으로 계획을 하는 것으로 놔두는 것이 더 현실적이다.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조약이 아니면은 비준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오바마 대통령이 석탄 발전소라든가 자동차 배기가스라든가 이걸 감축하는데 현재 있는 국내법으로 강력하게 다스릴 수가 있다. 고로 조약보다는 그냥 놔두는 게 낫다. 이제 그런 이야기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런다고 하더라도 어, 미국 내 각 주에서 이미 소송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왜 연방정부에서 주의 땔감까지 간섭을 하느냐, 이제 그런 항의를 하고 있는 것이죠. 또 다른 난제가 있습니다. 아, 이번 이제 유엔 주도로 회의를 하는 것인데, 유엔은 이제 굉장히 특이한 조직이죠. 어, 큰 나라든 작은 나라든 한 표씩밖에 없습니다. 아, 그래서 만일 수단이라든가 베네수엘라라든가 이런 어, 작은 나라들이 반대할 경우에 에, 만장일치를 도출할 수가 없죠. 아, 그렇게 되면은 새로운 협약이 불발될 가능성이 높다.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국내적으로 어, 보면은 이제 이 climate change, 이 문제 해결하는 것이 오바마 대통령으로서는 하나의 최대의 목표고 어, 자신의 업적 중에 하나입니다. 예, 오바마 대통령이 이제 업적으로 꼽았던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헬스케어, 그 다음에 이민개혁, 총기개혁, 어, 그 다음에 이제 기후온난화 이 문제였었는데 이민개혁, 총기개혁은 벌써 실패작으로 이제 돼버렸죠. 그러니까 기후변화는 어떻게 될 것인가 아직은 확실치가 않습니다. 또 해결이 된다고 하더라도 이게 의회의 인준 작업이 없는 그 사항이기 때문에 차기 대통령이 보수계가 당선이 되면은 이것을 쉽게 뒤집을 수도 있다. 그런 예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파리는 아직 그 테러의 악몽 속에 놓여 있습니다. 프랑스는 현재 국가 비상사태법 아래 놓여 있죠. 그래서 시위가 이제 허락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곳곳에서 이제 activist들이 기후 변화와 관련한 시위들을 벌이고 있는데 파리 경찰이 아주 최루탄을 쏘면서 시위를 진압하고 있습니다. 한 사만 명 정도 되는 관련자 또 백오십 명이나 되는 국가 정상들이 지금 파리에 와 있으니까 테러 위협 속에 파리가 아주 또다시 극심한 몸살을 지금 현재 앓고 있습니다. 시사해설 김정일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기후변화 정상회담이 오늘부터 파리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회담은 유엔 주재로 국제사회가 지구온난화를 막기 위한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것입니다. 파리에는 현재 약 백오십여 개의 정상들과 백구십여 개국에서 온 대표 activist 등 약 사만 명이 모여 있습니다. 지난 주말 전국 각지에서 폭설과 홍수 등으로 십여 명이 사망했습니다. 캔사스에서는 블랙 아이스 교통사고로 다섯 명이 사망했고 텍사스에서도 홍수로 역시 다섯 명이 사망했습니다. 미네소타에는 현재 일 피트의 눈이 내렸습니다. 콜로라도 가족계획 사무실에 괴한이 침입해서 총을 난사해 경찰과 시민 세 명이 숨졌습니다. 용의자 쉰일곱 살 로버트 디어, 확실한 동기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반낙태주의자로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사이버 먼데이, 블랙 프라이데이에 이어서 오늘 온라인에서 대대적인 세일이 벌어집니다. 아마존, 토이스 알 어스, 월마트 등이 오늘 온라인에서 경쟁을 벌이게 됩니다.
사우디아라비아의 선거에 구백여 명의 여성 후보들이 등장했습니다. 사우디는 이천십일 년 법 개정에 따라서 금년에 처음으로 피선거 자격을 여성들에게 열었습니다. 그러나 여성 후보는 지방선거에서만 출마할 수 있습니다. 공화당 대선 후보 선두주자 네 명 중에 세 명이 소수계입니다. 흑인 한 명, 히스패닉 두 명입니다. 공화당 정치권의 다양화가 시작되는 조짐으로 해석이 됐습니다. 코비 브라이언이 금년 시즌 후에 은퇴한다고 밝혔습니다. 엘에이 레이커스의 스타 플레이어인 그는 엔비에이 다섯 개 타이틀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University of Chicago가 총기 범죄 위협에 따라서 오늘 임시 휴교에 들어갔습니다. 에프비아이는 University of Chicago에 대한 총기 범죄 위협을 받고 이를 대학 당국에 통보했습니다. 당국은 하이드파크 캠퍼스를 오늘 임시 폐쇄한다고 밝혔습니다. 라퀸 맥도널 피살 사건, 피살 장면이 담긴 버거킹의 비디오가 훼손됐습니다. 버거킹 매니저는 대배심에서 경찰이 비디오를 두 시간여 조사한 이후에 약 팔십육 분의 내용이 훼손됐다고 증언했습니다. 시카고 시경찰국은 바디 카메라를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시경찰은 이천십육 년에는 여섯 개 지구 경찰서에서 이 바디 카메라를 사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금은 한 개 지구 경찰서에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날씨입니다. 금주 초반 잦은 비가 예상됩니다. 오늘, 내일 계속해서 맑고 흐리고 한때 비, 오늘 최고 사십육 도, 내일은 사십삼 도입니다. 수요일 대체로 흐리고 삼십구 도, 목요일, 금요일 맑겠습니다. 목요일은 최고 사십사 도, 금요일은 사십팔 도입니다.